탑정호 용서하지 않는다. Let's go. 겨울에 원래 배스들이 머무르는 포인트에서 shallow가 가까운 곳에 있는 그런 포인트를 찾는 게 좋아요. 오케이, 드디어 잡았습니다. 오케이. Swim jig. 아, 될 줄 알았어. Pressure를 받아서 그런가 spinnerbait엔 반응하지 않아도 swim jig에는 아주 시원하게 반응을 해준 탑정호 배스입니다. 배스다, 배스. 배스, 배스. 아, 그래. 야, 이 맛이지. 커버 낚시 이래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야, 배스가 많네요, 안에. 우와. 방금 한 마리 잡고 혹시나 해가지고 또 던졌는데, 아, 또 있네요. 이렇게 쉬운 낚시를 그동안 너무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쓰레기를 버리십시다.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눈꾼 여러분, 앵글레이치입니다. 시련의 겨울이 가고, 아, 봄낚시를 할 생각에 너무 설렜는데 제가 봄낚시 영상을 찍기 위해 찾은 이곳, 충남을 대표하는 필드 중 하나인 충남 논산에 있는 탑정호입니다. 탑정호. 아, 탑정호는 일출이 뜰 때 수몰되어 있는 그 나무들이 이렇게 쫙 드러나면서, 아, 굉장히 아름다운데, 아, 지금 하나도 안 보여요. 그럼 탑정호에서 한번 즐겁게 봄낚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됐으면 좋겠네요. 가자, let's go. 탑정호 상황이 수온이 한 9.4도, 저는 한 10도 정도가 되면 이제 진짜 pre-spawn이라고 생각하는데 아마 낮이 되면 10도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색은 역시 탑정호답게 살짝 탁한 그런 상황입니다. 봄 낚시의 키포인트, 저는 봄 낚시의 키포인트는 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너무 당연한 말씀을 당연하게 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봄에는 배스가 있는데 안 무는 게 아니라 대부분 있으면 무는데 진짜 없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럼 배스가 어디에 있느냐? 배스가 봄 되면은 막 야씨 우리 따뜻해졌다, 다 같이 shallow로 가서 거시기 해불자 하면서 막 발정 나가지고 막 산란하려고 막 이러는 게 아니라 천천히 shallow로 올라갑니다. 겨울에 원래 배스들이 머무르는 포인트에서 shallow가 가까운 곳에 있는 그런 포인트를 찾는 게 좋아요. 그런 포인트가 어디가 있을까 하면은 본류의 채널 근처에 있는 shallow에 제일 먼저 올라옵니다. shallow에 장애물이 있으면 좀 더 빨리 올라오고 굉장히 오래 거기에 머무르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곳을 찾아서 낚시를 하는 게 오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와, 씨, 안개가 있어갖고 저만 있는 줄 알았는데, 아, 사람 겁나 많네요. 아, 그치. 이렇게 날이 좋은 날에 저만 이렇게 나올 리가 없죠. Pressure를 좀 피해서 저쪽으로 넘어가야겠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유튜브 하시는 분 아니세요?
아, 작은 채널 하고 있습니다.
맨날 댓글 다는 사람이거든요.
아, 그러세요? 아, 너무 반갑네요. 성백상님 맞으시죠?
아, 네, 맞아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많이 잡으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잡으세요. 와, 근데 인간적으로, 아, 사람이 너무 많다. 아, 너무 많아가지고 어디 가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 오른쪽으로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제 생각에 배스가 들어오진 않았을 것 같은데 큰 녀석일수록 굉장히 빨리 shallow에 들어오네요. 그래서 혹시나 개뽀록 터져가지고 큰 거 한 마리 나올까봐.
Spinnerbait 사용하기 되게 좋은 조건인데 spinnerbait에 반응을 안 해주고 있어갖고 루어를 한번 바꿔줘야겠습니다. Swimming jig, blade가 없는 spinnerbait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blade가 없기 때문에 배스들한테 어필을 덜하는 대신 pressure를 받은 배스들에게는 좀 더 자연스럽게 다가갈 수 있죠. 드디어 잡았습니다. 이렇게 Swim jig. 우와, 사이즈 좋다. Swim jig. Yes. 아, 될 줄 알았어. Pressure를 받아서 그런가 spinnerbait엔 반응하지 않아도 swim jig에는 아주 시원하게 반응을 해준 탑정호 배스입니다. 아, 사이즈 한 42 정도 될 것 같은 탑정호 배스입니다. 아, 오랜만에 좀 잡았는데 한번 캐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계측판 새로 받았으니까 캐치 한번 해줘야지. 생각보다 많이 큰데? 44네요, 44. 탑정호에서 잡아낸 44cm짜리 토실토실한 배스. 산란 앞두고 shallow에 점점 올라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지금 뭔가 깨달은 게 있는데, 아, 저는 되게 날씨도 우중충하고 바람도 이렇게 부는데 이렇게 무빙 루어에 반응을 안 하지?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 평광안경 쌓고 그런 거였네. 아니 엄청 쨍쨍하잖아 지금 보니까. 당황스럽네. 아, 안되겠습니다. 이 heavy pressure를 뚫을 수 있는 채비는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와, 지금도 지금 여기 belly가, 아, 제 눈에 보이는 것만 15대 되는데 커버 안에 깊숙이 넣어서 한번 숨어있는 녀석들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Oh yes. 네, 텍사스 rig를 탐한 오늘 두 번째 배스. 제가 생각했던 사이즈는 아니지만 어쨌든 pressure도 받고 해가 쨍쨍하다 보니까 커버 그늘 속에 숨어있는 녀석을 잡아냈습니다. 아, 사이즈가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뭐 어떻습니까? 그래서 텍사스 rig로 한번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빠르게 다른 커버를 찾아서 다른 먹잇감을 찾아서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십자수 놓기도 힘들다 이제. 저렇게 장애물이 많아서 장애물에 붙을 수밖에 없을 텐데. 아까 입질을 받았던 곳으로 다시 가보겠습니다. 개노답인걸 이거? 아, 탑정호를 지금 종횡무진 해갖고 몇 번씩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입을 안 열어주네. 배스다, 배스 배스 배스. 오케이, 이 녀석 사이즈 어마어마합니다. 텍사스 rig. 이 녀석 숨어 있었구나 여기에. 오오오, 런커다 런커다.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Yes! 아, 커버 병주 파스. 아, 그래, 야, 이 맛이지. 커버 낚시 이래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야, 넣자마자 텅 하고 치는 느낌이 있었는데 한번 살짝 되니까 무게감이 굉장히 있었어요. 내가 이런 녀석 만나려고 지금까지 이 개고생을 하고 있는 건데 드디어 보상을 받네요. 아, 역시 텍사스 리그 배신하지 않습니다. 아, 너무 훌륭한 사이즈라 한번 캐치 한번 해볼게요. 끝에 맞추고 사이즈가 어이구 딱 50이네요. 야, 씨, 안되면 형이 조립하려고 했다. 딱 50cm 나오는 탑정호 런커배스입니다. 지금 이쪽에 물이 상당히 깊고 혼자만 독립돼 있는 수몰나무가 있어가지고 제가 거기에 꽂았는데, 아, 이 런커배스로 보상을 받네요. 하, 너무 좋습니다. 썩을 탑정호, 이제 원 없이 집에 갈 수 있겠구만. 그렇게 농락하다니 역시 전공에는 안 되는구만. 어? 이 느낌은, 오, 됐어. 나오기 전에 또 보너스인가? 네, 나오기 전에 한 수 더 했습니다. 여기가 지금 되게 깊어요. 지금 보시면은 깊은 영역에서 갑자기 얕아지면서 장애물이 있으니까 거기 바짝 붙어있던 녀석입니다. 오늘 참 이런 녀석들 원래 많이 만날 수 있는 그런 날이었는데 아쉽네요. 조금 pressure가 낮았으면은 정말 이런 녀석들 spinnerbait로 많이 만날 수 있었을 텐데. 아, 뭐 마지막 보너스도 한 마리 더 챙겨갑니다. 아, 좋네요. 많다. 배스가 많네요, 안에. 우와. 우와, 씨. 그렇지. 채널 옆에 있는 풀떼기에 배스가 없는 게 이상하지. 와, 이 풀 이거 보너스 스테이지 기가 막히는데? 방금 한 마리 잡고 혹시나 해가지고 또 던졌는데, 아, 또 있네요. 이게 제가 생각한 오늘 낚시인데 지금 수온도 많이 오르고 지금 날씨도 어두어둑 해가지고 배스 shallow로 아마 계속 올라올 겁니다. 아, 예, 더 하고 싶게 만드네. 지금 마지막 불씨, 바람도 불고 수온도 많이 올랐어요. Spinnerbait, 네가 내 마지막 희망이다. 됐어. 역시 spinnerbait 불태우는구만. Spinnerbait가. 와, 제법인데 사이즈가 나와라. 씨, 아, 씨, 소몰나무였는데 어쩐지 꾹꾹 박진 않고 그냥 줄줄이 딸려 나오더니, 아, 창피해. 이게 무슨 망신이야. 어우, 위치랑 무슨 똑같아. 수몰나무 끊어지는 느낌. 쪽팔리기도 하고 마음 편하게 텍사스 리그 해야겠다. 아우, 창피해, 씨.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 왔어요. 왔습니다, 배스.
원래 오늘 낚시가 이랬어야 했다고. 그렇지. 아무리 생각해도 낚시하기 되게 좋은 날이거든요. 이렇게 쉬운 낚시를 그동안 너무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40이 조금 안 될 것 같네요. 텍사스 리그 조금 더 해보겠습니다. 다 둘러봤는데 운이 좋았는지 한 마리만 잡고 그 다음에 못 잡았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어서 집에 가야 될 것 같아요. 탑정호에서 낚시를 했는데 사람들이 많아서 pressure가 높아서 못 잡았다는 건 솔직히 그거는 핑계고 낚시를 그냥 못했어요. 많이 노력해야 됐다는 생각이 드는 하루였습니다. 그래도 오늘 운 좋게 런커 한 마리도 잡고 마지막에 나름대로의 방법을 찾아서 작은 배스들 몇 마리 만날 수 있었습니다. 쓰레기 줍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쓰레기가 많지가 않아서 다행입니다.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